할렐루야, 우리 최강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최강초등부의 오 학년 일 반 고기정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디모데 프로젝트 시즌 원 큐티 프렌즈의 여든한 번째 시간이에요. 그럼 기도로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매일 묵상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 주신 말씀도 지혜 주셔서 잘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먼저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도움은 나의 하나님께 있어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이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먼저 개역개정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이 절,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삼 절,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육 절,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칠 절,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팔 절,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이제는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스라엘아 말해보아라. 만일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 절, 만약 여호와께서 우리 편이 아니셨다면 원수들이 우리를 공격했을 때. 삼 절, 그들의 분노가 우리를 향해 불타올랐을 때 그들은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입니다. 육 절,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울타리가 그들의 이에 찢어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칠 절 우리는 새처럼 사냥꾼의 그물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물은 끊어졌고 우리는 벗어났습니다. 팔 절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분의 이름 안에 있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생각 퀴즈 시간입니다. 톨킨의 반지의 제왕을 보면 호빗들이 노령나무 수염에게 누구 편이냐? 라고 묻자 나무 수염이 이렇게 대답해요. 나는 전적으로 누구의 편도 아니다. 누구도 전적으로 내 편이 아니기 때문이다. 물론 내게 절대로 같은 편이 될 수 없는 대상들은 엄연히 존재한다. 이처럼 상대가 내 편이 되기를 기대하지 말고 내가 상대의 편이 되어주는 것이 옳지만 우리는 때때로 유치하기는 하지만 내 편, 내 편 하면서 편을 갈라서 싸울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누가 내 편이 되어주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게 느껴져요. 그런데 정작 우리가 힘이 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생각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얼마나 비참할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할 수 있으면 많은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애를 쓰고 어떻게 해서든지 강한 배경과 후원자를 얻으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사람은 변하고 세상 인심도 변해요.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누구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할까요? 아니, 우리는 누구의 편이 되어야 할까요? 시편 백이십사 편의 제목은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성전은 다윗이 죽은 후에 세워졌지만 다윗의 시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로 사용된 것은 다윗이 지은 시가 그렇게 불리기에 적합했기 때문이에요. 백이십사 편에서 시인은 아니하셨더라면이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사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에 계시지 않았을 상황을 상상하며 만약에 그랬다면 자신은 산채로 삼켜졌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또한 시인은 다가오는 위기를 올무에 걸린 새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인과 함께 계셔서 시인이 적들의 이에 씹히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래서 시인은 자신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다고 말하며 이 모든 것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도움 덕분이라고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편에 계시다고 고백하는 시인을 보며 어떤 느낌이 드나요?
사람들은 다 변하고 세상의 인심은 다 변해도 결코 변하지 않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시인의 고백처럼 그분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편이 되어 주세요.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가 아무리 강한 배경과 좋은 후원자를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편들어 주시는 하나님보다는 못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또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게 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변치도 않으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친구들은 시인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하게 나의 편에도 서 주시는 것을 믿나요? 다윗과 같이 지금도 친구들과 함께 하시며 친구들을 지키시고 도우시며 친구들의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는 관찰 퀴즈의 문제를 함께 풀어볼까요? 일 번 시인이 말하는 상황을 표현한 아래의 표를 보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힌트는 개역개정 성경 이 절에서 삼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정답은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셨다. 아니다. 우리를 산채로 삼켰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셨다. 그렇다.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않았다. 입니다. 이 번 시인은 누가 자신을 도왔다고 고백했나요? 초성 힌트를 보고 정답을 적어보세요. 힌트는 개역개정 성경 팔 절입니다. 우리의 디귿 이응은 치읓 지읒을 지으신 여호와의 이응 리을에 있도다.
정답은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입니다. 친구들 참 잘했어요. 지금은 결심 퀴즈 시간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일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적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해요. 선생님은 수업할 때 지혜 주시고 상황을 인도해 주심을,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신 일 등 하루하루 매 순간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따라서 아픈 몸을 낫게 해주신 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 일 등 친구들이 하나님께 도움받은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고 친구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해 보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기도로 오늘 큐티 프렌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의 시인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의 편에 계셔서 우리를 지키시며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